매년 이맘때면 등장하는 구세군 냄비가 올해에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구세군 나성교회에서는 사랑의 타종식이 열렸습니다. 사랑을 나누는 따뜻한 연말 시즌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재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구세군 자선냄비의 종소리가 오늘부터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타종식과 동시에 정성의 손길들이 이어집니다.
많은 저소득층 가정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히스패닉, 블랙, 흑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그분들에게 저희들이 한인 사회가 이런 비즈니스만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좀 전해줄 수 있도록.
자선냄비의 정성이 필요한 곳은 계속 증가하고 있지만 소중한 성금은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난해 모인 성금은 모두 3만 7천여 달러. 구세군 나성교회는 올해에는 자선냄비를 통한 도움의 손길을 더욱 넓혀나가기로 했습니다. 한인마켓 중심에서 랄프스 마켓 같은 대형 마켓에도 자선냄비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그것이 구세군에 국한되어 있는 행사가 아니라 모든 분들이 참여하셔서 정말 훈훈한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구세군 나성교회는 한인 자원봉사자도 턱없이 부족하다며 적극적인 지원도 당부했습니다.
정말 가정을 책임지고 이 사회를 책임지고 이 나라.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